네, 기타쌤 이정훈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계속 펑키 스타일 리듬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 두 번째 시간에 해야 될 거는 첫째, 픽업 selector를 여러 가지 놓으면서 연습하셔야 되는 이유, 그리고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거고요. 또 하나는 저번 시간에 제가 얘기 드렸었죠. Ross bolton 아저씨 그 유튜브에 있는 50분짜리 영상 2개짜리에서 어떠한 예제를 하나 발췌해가지고 그걸 어떻게 응용하면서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픽업 selector. 저 같은 경우에 어릴 때 처음 기타 칠 때 펑키 리듬을 처음 접할 때 무조건 제일 위에 올려놓고 넥 픽업에 치게 됐어요. 이게 나쁘다라는 게 아닙니다. 소리에 제가 듣기에 그 시절 그 나이 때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이 소리가. 아, 진짜 이게 펑키지 막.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문제는 계속 거기에만 놓고 친다라는 거에 문제가 있었어요. 아주 긴 오랜 시간 동안 펑키 리듬만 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 이렇게 올려가지고 계속 이렇게 쳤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 내리면 이런 소리가 나요. 위에 거하고는 벌써 소리가 다르죠. 좀 더 위에 게 댐핑이 있어요. 밑에 건 또 내려가면 또 내려가면 다 달라요. 보통 이제 올드한 펑크 할 때 요 소리 되게 많이 쓰거든요. 특히 펜더에서 이 소리가 진짜 진짜 좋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소리를 또 어디다 많이 쓰냐면 아르페지오 같은 거 하게 될 때 그 부드러운 그 소리 있죠. 뭐랄까 깔아주는 소리? 요런 소리요. 요런 소리 하게 될 때 마지막에 있는 리어 픽업과 미들 픽업 두 개 섞은 소리를 많이 쓰고요. 펑키 리듬 연습하게 될 때는 제일 위에 거, 얘, 얘, 얘 이렇게 네 가지는 다 연습을 해봐요. 그러니까 뭔가 예제를 연습하신다라고 하실 때 하루에 1시간 펑키 리듬 연습하신다. 하나만 놓고 하지 마세요. 적어도 10분 간격으로 바꿔보시면서 그 소리를 자꾸 귀에 입력을 하세요. 그러다 보면 어떠한 스타일 음악 연주할 땐 여기다 놓고 치는 것보다 이 소리로 치는 게 조금 더 펑크한 느낌이 나고 더 좋은데? 라는 귀가 생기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왕 연습하시는 거 1시간 동안 한 군데에만 놓지 마시고 여러 군데 소리를 들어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저는 이 소리를 진짜 많이 씁니다. 이 두 개의 픽업을 섞은 소리인데요. 얘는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싱글 노트 주법이 되게 많이 써요. 한번 볼까요?
만약에 올리면 이런 소리도 안 나오겠죠? 가운데 놓으면 확실하게 이 소리가 가장 좋은 거는 요 single note는 요거 두 개 섞어 놓은 소리가 되게 듣기 좋아요. 이 소리의 표준은 보통 펜더 기타라고들 많이 하더라고요. 요거 이제 뭐 맹꽁이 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single note라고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전 이걸로 리듬도 많이 쳐요. 이러면서 파워가 필요하다. Selector 바꿔주죠. 다시 깔아준다. 파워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친다라는 경우, 요 두 개를 저 같은 경우도 제일 많이 활용을 해요. 그래서 픽업은 이제 바꿔가시면서 들어보시면서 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Ross bolton 18번, 19번 예제를 보게 되면은요, 18번에는 요런 게 나와요. 요 지금 예를 들어 G7에 관련된 voicing인데 G7을 그 다음 요렇게 나눠놓은 영상들이 나오거든요. 일단은 무조건 이 모양들은 외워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나중에 따로 뭐 voicing 공부, 저도 레슨할 때 뭐 이렇게 triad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drop voicing부터 다 하고 있지만 이 voicing은 미리 익혀두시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모양, 두 번째 5, 7, 6, 7, 세 번째 4번 줄부터 9, 10, 8, 10, 네 번째는 G9 코드 10, 9, 10, 10, 10, 다섯 번째 10, 12, 10, 12, 13, 여섯 번째 15, 14, 12, 15, 이렇게 18번에 나온 코드 폼들을 아래 19번에 보게 되면 이렇게 잡았을 때는 요 음을 쓸 수 있다라고 나오게 되고, 여기서는 이 음을 같이 쓸 수 있다라고 나오게 되고, 여기서는 없고, 요 G9에서는 요 1번 줄에 이 음을 텐션으로 같이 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여기서도 특별하게 나온 건 없고요. 여기에선 안 나왔지만 제가 팁을 드릴 수 있는 건 마지막 코드 폼에서 요 11을 13으로 이렇게 바꿔서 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얘를 저희가 만약 C키로 옮겨서 연주를 하게 된다 그러면 각각 모양마다 서로 다른 게 있기 때문에 뭐를 하시든지 상관없는데, 일단은 저희가 G키를 준비했으니까 그 교재에도 나온 게 G키니까 제가 G7 코드 1 코드 반주에다가 한번 요 리듬을 연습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요, 요 코드 폼을 외우셨으면 유튜브에서 G7 backing track이라고 하면 G7 코드만 계속 펑키 스타일로 뭐 계속 나오는 이런 트랙들이 많이 있어요. 아무거나 하나 틀어두세요. 틀어두신 다음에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코드는 아무리 머릿속으로 보면서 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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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도 안 돼요. 그냥 이 코드를 자연스럽게 자꾸 쳐보시는 게 중요해요. 자, 쳐볼까요? 첫 번째, 요 모양이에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아까 쓸 수 있는 음 얘기했었죠? 얘도 같이 넣어보는 거죠. 이렇게 반주 틀어놓고 리듬 연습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물론 메트로놈 연습 아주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실질적으로 드럼 소리나 이런 소리가 들리는 반주에 연습을 하셔야 그루브감을 느끼시기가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그럼 이걸 여기에서 끝내느냐? 절대 아니죠. 이렇게 연습을 했었으면 순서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어디에서든 칠 수 있게 연습을 하시는 게 첫 번째예요. 볼게요. 1번부터 시작해서 3번, 6번, 3번, 5번, 2번, 3번, 6번, 1번, 5번, 1번, 4번. 편안하게 왔다 갔다. 좀 더 많이 낼 수도 있겠죠? 막 많이 집어넣으면서 코드가 완전 손에 익을 때까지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덧붙여서 스트로크요. Ross bolton 리듬에서 제일 유명한 리듬은 6번이에요. 6번 리듬이 뭐냐면요, 이 리듬이 계속 나와요. 자, 틀어놓고 계속 치는데 이 스트로크를 어떻게 변형하느냐예요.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굉장히 길게 여러 가지 스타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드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연습 방법은 자꾸자꾸 잘게 쪼개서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반주가 나오잖아요. 따따 따 따따 따 빠빠 빠 빠빠 빠. 내가 이런 리듬을 상상했으면 그 리듬을 자꾸 실제로 쳐보려고 하세요. 1, 2, 3, 4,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예를 들어서 반주가 나오는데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이런 리듬이 있어요. 자, 그럼 볼게요. 2, 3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이렇게 내가 상상한 리듬을 손으로 구현해내는 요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강하게 짚어드릴게요. 그러면 조금만 더 응용한다 그러면 따따 따 따따 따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러면 따따 따 따따 따 따 할 때 코드를 바꿔볼 수도 있겠죠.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그럼 여기서 일로 갈 수도 있겠네요. 따따 따 따따 따. 해볼까요?
바꿔보시는 족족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자기 혼자 막 자기만의 섹션도 넣어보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이상해도 괜찮아요. 왜냐? 혼자 연습하잖아요. 여러 가지 리듬으로 막 쳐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단 한 가지, 너무 오버하셔가지고 소리가 정확하게 깔끔한 소리가 안 나고 있는데도 좋다고 막 이렇게 치시면 안 됩니다. 소리는 정확하게 먼저 다듬으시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자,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